나는 불도저, 무엇이든 밀 수 있어. 으차!
나는 포크레인, 무엇이든 들 수 있어. 몸 좀 풀어볼까?
나는 덤프트럭, 무엇이든 실을 수 있어. 문제없지.
나는 레미콘, 튼튼하게 만들 수 있어. 좋았어!
우리 힘센 중장비, 힘을 합쳐 공사를 하지. 천하장사 중장비, 무엇이든 만들 수 있어. 영차!
큰일이야! 극장에 불이 났어.
도리가 아직 극장에 있으면 어쩌지? 도리가 아직 있었잖아. 누가 좀 도와주세요.
용감한 소방차가 출동합니다.
용감한 구급차가 출동합니다.
멋진 경찰차가 출동합니다. 도움이 필요할 땐 불러주세요. 용감한 자동차.
다함께 차차차! 세상의 모든 자동차 동요를 부르고 싶을 땐 유튜브 키즈앱 타요 채널에 놀러오세요.